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1분 묵상, 오늘 레위기 13장입니다. 나병에 대한 길고 까다로운 규례가 나옵니다. 오늘 말씀에 의하면 어떤 사람을 나병이라고 최종 진단을 하기까지는 매우 복잡하고 까다로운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그러다가 나병이라는 확진 판정이 떨어지면 그에 대한 조치는 아주 신속하고 단호하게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나병 환자에 대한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한 가지 분명한 교훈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을 정죄하는 일에 성급하고 경솔해서는 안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신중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러나 나병이라는 것이 밝혀졌는데도, 즉 죄라는 것이 밝혀졌는데도 그것을 숨기고 은폐하고 또 끌어안고 있다면 그것도 곤란하겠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오늘 우리는 이와 정반대로 행하는 일이 왕왕 있습니다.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일에는 아주 빠릅니다. 그런가 하면 죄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것을 버리는 일에는 매우 더딥니다. 특히 자기 자신의 죄에 대해서 신속한 조치를 취하는 일을 잘 못하고 미적거리죠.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것은 말씀을 역행하는 태도가 될 거예요. 쉬운 일은 아니겠지만 정죄하는 일에는 최대한 신중하고, 그러나 죄가 죄로 판명되었을 때 그것을 잘라내는 일에는 단호하고 신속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게 하나님 앞에서 옳은 일입니다. 감사합니다.